안녕하십니까, 촌으론 김부자입니다. 지금 아로니아가 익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눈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. 생거로 먹게 되면 이게 떫은 맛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요구르트와 같이 식용하시고, 어떨 때는 뭐 이게 분말 건조로 해가지고 지나가네. 분말 건조로 드시기도 하십니다. 일단 한 열흘 정도 뒤면은 바로 수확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이상 솔내음송이었습니다.